네, 오늘도 멋진 배네트 백이십오가 출고되는데요. 오늘 교육 다 이수하셨죠?
네, 다 입수했습니다.
네, 오늘 멋지고 안전하게 타시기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. 바이크는 타세.
네. 짜세!
짜세가 아니라 타세입니다.
짜세!
<laughs> 네, 조심히 타시고요. 사이드 스탠드 걷고, 자, 오른쪽 시동 걸고, 키 세레머니가 끝나면 스타트 버튼을 누르고 출발 준비됐나요?
네, 준비됐습니다.
또 놀러와요.
네.
오일은 지금 팔백 킬로미터니까 천오백 대 오시면 돼요.
천오백 대요.
천오백 킬로미터. 네, 조심히 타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음. 오케이. 안녕.